안녕하세요, 스펠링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오늘은 하람이랑 미니 당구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시죠?
네.
Let's go! 자, 그럼 먼저 칠 사람.
가위바위보.
아빠 먼저 치겠습니다.
아니, 진 사람이 먼저.
진 사람이 먼저 칠 거야? 그럼 진 사람이 먼저 치세요. 이게, 이게 약간 내리막이라서 그래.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죠? 꿀방한테 맞게 해야 되나?
아니.
그럼 다음 이제 제가 치겠습니다. 더럽게 못하네. 다음 제가 치겠습니다. 와서 좀 구경 좀 하시죠.
뭐 넣었어? 아이.
둘 다 주공인가요? 오케이. 다음 아빠주. 다음 아빠입니다. 예! 아!
오케이!
아, 여기에 살짝 내리막이라. 아니, 여기 가운데 여기다 놓고 좀 쳐야지.
아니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빠공. 고맙습니다유. 다음 난가유?
응.
나는 저기, 아이고. 아, 실패.
뭐야?
뭐가 들었어?
오케이, 내 거.
하람이 거야?
응.
오, 잘하는데.
아. 오, 내 것도 들어왔어.
오, 두 개 들어갔어. 하지만 아빠 거도 들어갔죠? 그럼 아빠죠?
아니.
아, 이거 황하람이. 역시. 잘 봤쥬? 쭈쭈쭈. 그럼 이제 아빠 공 요거 이제 한 개 남았나요?
응, 이거.
이거 나중에 팔 번.
응.
아, 이번 판은 아빠가 이기겠습니다. 황하람이 상대로 이렇게. 아! 아깝네요. 오, 또 들어갔슈? 아이고, 참. 왜 이렇게 못하나요?
꺼내.
어, 꺼냈어. 아빠는 항상 여기서 시작하죠? 와, 근데 요거, 아, 이거. 아, 이거.
엄청 못한.
흥! 나보다 더 못하면서.
넣었죠?
우와! 잘하네요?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못 넣죠?
고맙습니다! 제가 보기엔 끝날 것 같은데요?
여기로 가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
그렇죠? 근데 이거 알아요? 이제 경기 끝납니다.
이제 팔 번 마지막으로 넣으면 되나요?
응.
아, 팔 번. 아, 아. 아빠 이번엔 이상하게 쳐볼게요.
그럼 그렇.
아우! 거꾸로 잡나요? <laughs>
아니!
뭐죠 저거?
오케이!
이게 수평이 안 맞았군요.
넣었죠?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 것도 넣었죠.
하얀 것도 들어갔죠?
아빠는 계속 여기서 시작한다 했으니까
아빠는 항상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와, 근데 저거 뭔가요? 저런 식으로 공죽이 있나요?
절대 못 넣죠?
하!
하...
와, 이거! 와, 이거 치면 아빠, 아빠 하얀 공이 열로 쇼 갈 것 같은데요?
쳐. 오케이.
아! 열받네요? 또 쉬운 데 놔두고 치죠? 설마 이러다 아빠 지는 건 아니겠지?
넣고.
와.
아.
아싸!
아!
자. 자, 이제 끝났습니다.
근데 못 넣어. 백 퍼센트 못 넣어.
예! 끝났죠?